보이십니까? 이십일 세기 동북아 물류의 전초기지 평택항. 새로운 기회와 놀라운 변화. 생활의 감동이 전해지는 즐거운 발걸음. 평택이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더 새롭게 발전합니다.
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월 십오일 YBC 뉴스 네트워크입니다. 평택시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가 각종 범죄와 사건 사고로부터 시민 안전을 위해 내실있게 운영되고 있습니다. 주택가, 공원 놀이터, 골목 등 취약지역에 설치된 방범용 씨씨티비 천사백여 대가 범죄 예방은 물론 범인 검거에도 결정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안성보건소가 지카바이러스 감염증 환자와 발생 국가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지카바이러스가 제사 군 법정 감염병으로 지정됨에 따라 관내 의료기관 여든네 개소에 지카바이러스 관련 정보와 신고 기준 등 안내문을 발송했습니다. 전년도보다 시기를 앞당겨 이월부터 아파트 지하주차장과 물웅덩이, 하천 등 모기 유충 서식지를 중심으로 유충 구제 방역 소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수원시의 핵심 인재 공무원 양성을 위한 이천십육 년 수원시 핵심 리더 양성과정 입학식이 십오일 아주대학교에서 열렸습니다. 수원시 핵심 리더 양성과정은 백이십만 대도시 수원의 행정수요에 걸맞는 차세대 팀 리더 양성을 위해 지역대학과 연계한 육급 공직자 역량 강화 교육입니다. 화성시 학교급식지원센터는 학생들의 건강한 식습관 형성을 위해 관내 학교와 지역아동센터 등에서 식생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. 바람직한 식습관 확립을 위해 지난 삼 일 송산지역 아동센터를 시작으로 관내 네 개 지역 아동센터에서 오월까지 진행되며 학기가 시작되면 각 학교별로 요구와 특성에 맞는 식생활 교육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 오산시 공무원들이 이웃을 위한 사랑의 헌혈 운동을 오는 십육 일 실시합니다. 대한적십자사 경기혈액원의 헌혈 차량을 지원받아 오산시청 지상주차장에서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 삼십 분까지 진행되며 시청을 찾는 시민들도 동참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YBC 뉴스 네트워크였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YBC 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